그림 실력이 안 느는 것에 대해 고민이시죠? 그림 그리기에 관심이 생긴 뒤로 책이나 영상을 보고 많이 따라 그려보지만 생각만큼 잘 그려지지도 않다 보니까 역시 그림은 타고난 재능이 있어야 잘 그리는 거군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은 이런 분들에게 그림 실력을 올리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림을 그려온 지 제가 한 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연차를 말하니까 <laughs> 엄청 나이가 많은 것처럼 느껴지네요. 세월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지 않나요? 여튼 저 긴 기간 동안 그림을 그리면서 전공자지만 좌절도 많았고 힘든 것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대입 준비할 때는 경쟁이 워낙 심하고 떨어지면 대학을 못 간다는 생각 때문에 그림을 그리는 게 즐거움보다는 고통으로 느껴져서 멘탈 부여잡고 그림 그리기 바빴던 시기였던 것 같고, 대학을 가니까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와, 나 같은 사람이 서양화를 전공하면 안 되는 거였나? 이런 생각 때문에 또 학부 기간 내내 즐거움보다는 어떻게든 실력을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일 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입, 입-, 대입 입시 준비를 시작해서 학부 졸업 때까지는 솔직히 그림 그리는 게 즐겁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대학 졸업할 때, 어, 실은 그림을 절대 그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엄청 강했는데 제가 직업적으로 스케치가 필수로 필요한 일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림을 실질적으로 그만둔 적은 없었어요. 근데 결국 제가 가장 힐링을 할 수 있는 건 찾다 찾다 보니까 그림 그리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림 그리는 걸 가르치는 거를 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그동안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 실력을 늘리고 싶거나 또는 직업적으로 하는 걸 보았을 때 항상 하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관찰하기랑 그림을 전체로 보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시작한 계기는 모두 다르실 거예요. 근데 목적은 하나일 것 같거든요. 바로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는 거일 건데, 전 성격이 진짜 많이 급한 편인데 그림을 그리면서 잡생각을 좀 떨치고 차분해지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종이에 바로 뭔가를 그리지 않고 그리고자 하는 대상을 좀 천천히 관찰을 해요. 관찰이 뭐냐면 제일 먼저 그리는 대상이 여러 개 있으면 대상들 중에서 메인으로 그릴 것과 서브로 그릴 대상을 나눠서 그림의 강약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찰을 통해서 내 그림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좀 정해주세요. 제가 이걸 흔히 수업 때 그림에 강력을 줘서 그리세요 라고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실은 보이는 거 다, 다 그리셔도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극사실주의보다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내 그림을 보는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더 정밀하게 묘사하고, 다른 요소들은 디테일을 좀 덜 그려내서 사람들에게 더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강조해서 그리거든요. 그리고 어, 그리는 대상이 기본 구조 세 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 파악하셔야 돼요. 기본 구조 세 가지는 육면체, 원기둥, 구를 뜻해야, 뜻, 뜻하고요. 음, 제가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 재생 목록에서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기본 구조를 파악해서 대상을 바라보면서 이게 형태나 크기, 비율 같은 게 틀릴 확률이 확 줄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 전에 관찰을 잘하는 것만으로도 그림의 완성도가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두 번째는 그림을 그릴 때 전체를 보려고 해보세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실제로 많은 수강생분들이 다양한 이유로 그림을 코앞까지 가까이 두고 그림을 그리는 경우가 정말 많으세요. 그림을 그릴 때는 내 그림의 전체를 보면서 내가 현재 그리는 부분의 밸런스가 전체 그림의 밸런스에 맞게 그리고 있는지를 꼭 체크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림을 어, 전체를 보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그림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그림을 그러니까 다른 사람 그림 보듯이 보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이젤 사용이 그 이유이기도 하고요. 또는 테이블 끝에 놓고 계속 뭐 세워놓고 멀리서 그림을 보면서 강제적으로 작품에서 떨어져서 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볼 수 있게 돼요. 너무 가까이 놓고 그림을 그리면 내가 방금 그린 부분이나 마음에 안 들게 그려진 부분만 눈에 들어와서 전체 밸런스를 맞추면서 그리는 게 쉽지 않아요. 전체를 보지 않고 그림을 그리시잖아요. 그러면 여러 대상 중에 내가 잘 그리는 것과 잘 그리지 못하는 부분으로 나눠져서 그림의 완성도가 다르게 나와버려서 밸런스가 맞지 않게 돼요. 꼭 나에게 멀리 떨어뜨려서 남의 작품 보듯 관찰을 하고 전체를 보려고 노력해보세요.
자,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이게 이번 영상에서 제가 제일 하고 싶은 말인데요. 그림 실력 느는 기간을 절대적으로 짧게 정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림이 팍팍 잘 안 느니까 난 재능이 없어. 해봤는데도 그림을 못 그려 라고 생각하면서 좌절을 하세요. 여기에서 얼마나라는 기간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이론을 꼭 이해한 뒤에 그림을 그리셔야 하거든요. 몇 가지 이론은 제가 영상에서 많이 언급한 것들인데요. 크기나 비율 맞추기, 원근법, 소실점 같은 것들이 해당돼요. 지금 말하는 것들은 정말 정말 최소한의 이론이고 더 이상의 것들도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내용들도 이해가 정확하게 안 된 상태에서 그림을 그냥 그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림을 자세히 많이 그린다는 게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원론적으로 배우셔야 되는 것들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이해를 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그림을 그려야 내 그림에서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를 알고 어딜 어떻게 수정해야 하는지도 알게 되면서 그림이 전반적으로 그리면 그릴수록 실력이 늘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해를 하고 끝이 아니라 내 걸로 만드는 체화를 하는 데까지는 정말 케바케예요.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빠르게 또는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래도 독학을 하시면서 이거를 시간을 줄이시는 거는 좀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전문 강사한테 배우시면 포인트만 딱딱딱딱 빨리 배우게 되니까 그 포인트만 배우고 그거를 어 다작을 통해서 늘리고 하는 시간이 좀 줄게 되는데, 독학을 하시면 시간이 내가 찾아가면서 하셔야 되잖아요. 시간이 좀 더 걸릴 거고. 그래서 이 모든 걸 줄이기 위해서는 저는 정말 이제 좀 이전 영상에서도 조금 말씀을 드렸지만 시간 줄이고 빨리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화실이나 공방 가서 전문 강사한테 체계적으로 배우시면서 피드백을 빨리 받으시면서 그림을 그려야 빠르게 느는 거예요. 근데 결론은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결국에는 그림 실력이 늘기는 늘어요. 단 이게 제가 아까 앞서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그 기초적인 내용들을 이해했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린다는 거를 조금 인지를 하고 시작하셔야 되는데, 아, 뭐 이러면 이런 질문들이 많이 이게 막 오세요. 저 일 년 배웠어요. 저 이 년 배웠어요. 저 삼 년 배웠는데 저는 안 느는데 저는 그럼 실력이 진짜 없는 건가요? 도대체 그 기준이 뭔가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케바케예요. 어떤 사람은 진짜 빨리 늘고요. 어떤 사람은 정말 안 늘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초를 빨리 단단히 배우고 나서 다작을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독학하시는 분들이 제가 진짜 많이 보는데 이거 이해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한두 번 영상을 보거나 책을 보시고 나서 따라 그리시고 나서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많잖아요. 막 그리세요. 근데 문제는 뭐다? 틀린 상태로 그리세요. 그러면은 이게 어느 벽을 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충분히 잘 그리는 것 같은데 이게 목이 마른 거죠. 그림 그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때부터 뭘 하신다? 한참 그렇게 과정을 겪고 나서 영상 엄청 찾아보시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어디 블로그나 이런 거 보시면서 댓글도 엄청 다시고, 근데 결론은 그분들의 작품을 보지 않고서는 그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이요, 정확하게 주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은 걸려요. 그래서 독학하셔서 느실 수 있는데 어느 정도는 전문가한테 피드백을 좀 받으시는 게 좋다. 이거를 꼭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 지금 드리는 이 세 가지를 잘 원활하게 나의 거가 될 때까지 조금 이해를 하시고 바탕을 두고 이게 나한테 체화가 된 다음에 그러면 비로소 이제 막 개안이 된 것처럼 그림이 엄청 즐거워지면서 실력이 진짜 계단식으로 탁탁탁 늘기 시작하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그림을 그려오면서 어, 열심히 그림 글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해왔던 것들과 그림이 늘기 위해서 꼭 해야, 해야 되는 것을 이렇게 세 가지로 축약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말이 쉽지 쉽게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란 걸 아주 잘 알아요. 왜냐면 전 이렇게 제가 혼자 그림을 그리고 여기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사람이 아니라 강의를 시-, 실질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수강생들을 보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네, 하지만 이왕 시작한 그림 힘들어도 어, 나중에 좀 즐기면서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조금만, 조금만 더 노력해서 이걸 다 습득하셔서 꼭 즐거운 drawing 생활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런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이해하셨나요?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한테 다음 영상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돼요. 별거 아니신 것 같지만 요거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drawing 생활이 되시길 바래요. 다음에 볼게요. 안녕.